선수 입장.
자, 다음 여섯 번째 경기는 동면 봉사대와 내면 봉사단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선수들 일단 맨 선두에서부터 자리 착착 맞춰가지고 앉으세요. 자, 선수 제자리에 앉아. 줄 잡고. 자, 선수 예분도 뒤로 빠져주세요. 여기 저, 여기 사모님, 가방 뒤에 미- 사모님, 흰색 티. 뒤로 오 분. 선수 준비됐습니까? 됐습니까? 아, 예. 자, 선수 술 줘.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! 홍천의용소방대 승! 자, 자리 바꿔주세요. 돌려주세요. 예, 피켓 돌리고. 선수 제자리에 앉아. 자, 준비됐습니까? 오케이. 이쪽. 준비. 됐습니까? 그래서 양 선수 여기 보세요. 준비! 하나, 둘! 자, 홍천군 의용소방대팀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.
자, 다음은 동면 봉사대 내면 봉사단입니다. 아, 일곱 경기의 경기로 홍천 이장협의회와 남면 봉사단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